우리가 지금 전체적으로 16주제 가운데 첫 번째 주제 성경입니다. 우리 106요절 중에 그 중에서 오늘 네 번째 말씀을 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책의 내용, 여기 위에 있는 내용 보시면 같이 그 안에 내용의 말씀이 하나씩 하나씩, 오늘 보면 영원한 생명의 진리, 처음과 끝을 아우르는 지혜, 거룩하게 드려지는 삶의 길, 이는 하나님과 이 땅에 오신 그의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여기 이제 썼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그것이 바로 생명의 지식인데 그 지식으로부터 우리가 영생이 시작된다. 그리고 성경은 그 영생의 말씀이다. 그것을 오늘 이제 나눠보려고 합니다. 성경 전체를 통하여서 영생은 이렇게 주어를 삼고 끝에 술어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렇게 똑 부러지게 나오는 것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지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적 기도의 영역입니다. 이 17장 요한복음에 겟세마네에서 기도한 그 내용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주석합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주제가 바로 21절에 아버지가 내가 하나인 것 같이 삼위일체 하나님, 저들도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소서 하는 그 임마누엘 하나님에 대한 그 간구. 이게 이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런데 그 기도 가운데, 하나됨 가운데 오늘 말씀에 보면 17장 2절부터 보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하신다. 그게 모든 사람이라고, 모든 사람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이게 선택이에요. 예. 이것을 우리가 에베소서적으로 보면, 에베소서 1장 4절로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 받은 자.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 받은 자가 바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예. 여러분 얼마나 복됩니까? 예수님께서 문 목사야, 너는 아버지가 나에게 주신 그 자녀다 하면 얼마나 복돼요, 여러분들. 예. 이게 바로 그곳에 들지 못하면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는 거고, 우리가 그곳에 들어가면 그게 바로 그 이제 영생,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자를 그 선택된 자를 살리려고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그들을 대속해서 그들의 죄값을 치루어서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그런데 이 아들이 이제 그 죽음의 길을 가시는데 그 죽음의 길을 가는 아들, 이제 떠나요, 저들을. 예. 아마 마치 목자를 쳐서 양이 흩어지듯이 그러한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보혜사 성령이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 여러분, 목자를 예수님을 치면 양이 흩어지죠, 자연히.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아니라고 해도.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기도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너희들은 성령이 임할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기다려라. 예. 그리고 이제 성령이 임하며 그 성령이 임해서 오늘 이 말씀이, 그러니까 주님께서 지금 기도하시는 것은 벌써 주님이 될 일을 바라보시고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택함 받은 사람들을 구원하시는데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오늘 3절에 바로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러니까 마치 대상이 둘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여기 바로 또 삼위일체 신앙이 나옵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의 신이다. 요한복음 10장 30절에 아버지와 아들은 한 분이잖아요. 삼위일체잖아요. 그럼 성령은 어디 있습니까? 성령은 자연히 그 안에 들어있죠. 왜요? 성령은 역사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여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면 그분이 성령이죠. 그러니까 요한복음 1장 1절에도 태초로 말씀이 계시고 성자가 계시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성자와 성부가 함께 계시고 그런데 그 말씀이 하나님이다. 그런데 그 성자도 하나님이다. 그러면 성부도 하나님, 성자도 하나님. 그러면 성령은 바로 그 성령은 함께 계신 거예요. 아버지, 그 말씀 안에 빛이 있고 그 빛이 사람의 생명이다. 그럼 벌써 성령의 빛 아닙니까? 그 성령의 역사 아닙니까? 생명의 역사. 예. 그래서 오늘 말씀도 이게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는 뜻이에요. 오늘 이 3절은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이건 성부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성자 하나님, 그 다음에 아는 것. 이걸 어떻게 아나 말이에요, 이게. 이게 바로 뭐예요? 진리의 성령이 임하면 알게 되죠. 요한복음 14장 26절 진리의 성령, 요한복음 14, 15, 16 계속 거기에 지금 진리의 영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진리의 영이 임하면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게 되고, 진리의 영이 임하면 내가 가르치고 내가 행한 것을 생각나게 하고 또 알게 되고 모든 것을 알게 되고, 그 계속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오늘 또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삼위일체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아니고 요한복음 지금 17장 3절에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의 영인 성령. 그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이것도 우리가 고백으로 읽어야 됩니다. 우리가 알아서 아는 것이 아니라 알게 하시니 아는 것입니다. 그걸 기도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 보혜사 성령이 임하지 않았어요. 기다려라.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그 성령은 너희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요 영원히 함께 있을 것이요 너희 함께 너희 속에 거할 것이요 그 영은 진리의 영이다. 그래서 이 말씀이 뭐예요? 바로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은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그 아는데 그 영생이 임하면 우리가 특별히 뭐예요? 그의 아버지와 그의 보내신 자 아들을 아는 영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서 뭐예요? 아들은 아버지의 말씀이고 아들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를 알 자 없고, 그러니 결국 오늘 여기 말씀에서 하고자 하는 그 주요 말씀은 뭐예요? 영생은 아들을 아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바로 아버지를 아는 유일한 길이에요. 아멘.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를 알 자 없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뭐 교회 힘들어서 못 다니겠다. 이제 성자 알았는데 언제 또 성부는 배우고 언제 성령은 배우냐? 아닙니다. 예수를 알면 다 아는 것입니다. 아멘. 성자를 알면 성부를 알아요. 성부가 계시니 성자가 있는 거죠. 아버지가 안 계신데 어떻게 아들이 있습니까? 그리고 성령이 없이 어떻게 역사합니까? 아버지 아들이 계시는데 우리가 그까지 올라가서 압니까? 성령이 임하여서 알죠. 그래서 삼위일체 신앙이에요, 우리가. 삼위일체 신앙. 그래서 성경에서 이 아는 것, 이것은 구원입니다. 사실 사마리아 여자가 모르는 것으로 예배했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아는 하나님을 두고 예배하고 너희들은 모르는. 그런데 이제 뭐예요? 메시아가 오시면, 진리, 그리스도가 오시면 성령과 진리로, 성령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 아는 것이죠. 또 사도 바울이 아덴에 갔을 때 그 아덴 사람들은 뭐예요? 가장 그 당시에 헬라 철학이 헬라의 수도 아닙니까? 아덴이. 그러나 알지 못하는 신에게 이렇게 해서 하도 신이 많이 생기니까 아예 그냥 신 아예 그냥 비석부터 만들어 놓고 내일 되면 또 비석 주문할 바에 아예 그냥 주문해놓고 그냥 어떤 날 알지 못하는 신에게. 그렇게 우리는 알면서 신앙생활 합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나라가 그때 선지자가 가장 애통했던 게 바로 제사보다 번제보다 긍휼과 아는 것을 구하고 호세아 6장 6절에 그리고 어떻게 진단했습니까? 호세아 4장 6절에 지식이 없어 망하도다. 그리고 호세아 6장 3절에 뭐라 했습니까? 알자, 여호와를 힘써 알자. 예. 그래서 지금 이 시대의 진단도 언제든지 성경은 다 적용됩니다. 예. 부족한 종이 보기에도 이 시대의 진단은요, 다른 거 없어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어. 지금 교회가 조금 이렇게 쇠퇴해 보이는 거예요, 사실. 예. 다시 이 진리의 기경이 일어나야 됩니다. 말씀이 떨어져서 100배의 열매를 맺는 이게 생명이에요. 예. 이게 마태복음 13장에 말씀이 떨어져서 옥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는 제사, 번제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여호와는 인애와, 인애가 그 신약으로 말하면 사랑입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를 아는 것을 원하신다. 그래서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게 이제 구약이라면 신약은 뭐예요? 힘써 예수 그리스도를 알자. 제가 최근 항상 입에 올리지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히브리서 12장 2절. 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그리고 우리 믿는 도리의 사도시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히브리서 3장 1절이죠. 그 신약은 이제 뭐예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생명의 길이요 생명의 진리요. 그 길이요 진리요. 그게 바로 지식이잖아요. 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은 진리이시면서 은혜이시고 은혜이시면서 진리다 이 말이에요. 같이 합니다. 은혜의 진리. 은혜의 진리가 충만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알아서 힘들고 알면 아는 만큼 병이고, 예? 아는 것이 병이다. 예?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성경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성경은 아는 만큼 은혜입니다. 아멘. 아이고, 괜히 그 말씀 읽어가지고 찔리네. 괜히 읽었네. 예? 아이고, 뭐 성경을 덮어놓으면 편한데 괜히 읽어가지고 마음 상하네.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그 복이 다 떠나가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찔러주시면, 그 찔리면요, 오래도 안 하고, 우리가 회개할 때, 아이고, 나 기분 나쁘게 회개했어. 괜히 그 하나님 앞에 내놨네, 내가. 이런 건 좀 숨겨야 되는데. 그런 사람 있습니까? 시원하고. 벌써 뭐예요? 뭔가 집에 그냥, 어수선한데 어머니들이 딱 정리하면 공간이 생기듯이 우리가 딱 회개를 하면 내 지경이 넓어지잖아요. 아멘. 회개를 해야 지경이 넓어지죠. 닦아야지 뭐가 은혜가 들어오죠. 같이 합니다. 긍휼의 그릇. 긍휼의 그릇은 닦아야지 들어올 거 아니에요. 닦아야지. 아무리 금그릇이면 뭐예요? 그 안에 온갖 그냥 쓸데없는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주인이 찾을 때, 어이구 뭐 금이면 뭐예요? 싹 닦아놔야죠. 그래서 바로 지식으로 온전케 되는, 지식으로 온전케 되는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이게 예수님의 기도란 말이에요. 이게 이제 예수님께서 진리에도 바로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생명이 사람들의 빛인데 요한복음 1장 4절 그 빛이 참빛으로 오셨는데 요한복음 1장 9절 그 빛의 영광을 보니 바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1장 14절 요한복음 우리가 그 은혜에서 누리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1장 16절 요한복음. 이제 이 쭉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생, 빛, 진리 다 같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도 우리가 금방 이제는 이 영생은 아버지와 하나님과 그를 보내신 자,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아는 것이다. 이러면 우리는 벌써 아, 이 삼위일체 신앙이구나. 이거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아는 것이 은혜다. 두 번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같이 합니다. 명령에는, 지시에는, 계시에는, 언약에는, 말씀에는 은혜에 약속이 있다. 홍해 건너라 하면 홍해 갈라주시는 거예요. 여리고 요단 건너라 하면 물 멈추게 해주세요. 여리고 무너뜨리라 하면 여리고 무너뜨리세요, 하나님이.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영생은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아들을 아는 것이다. 이 말은 알아서 우리가 배워서 아니에요. 안다는 게 뭐예요? 안다는 게 벌써 은혜의 지식이란 말이에요. 그 뭘 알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요 아들은 그의 아들이신데 그 아들이 우리의 주시요 하나님은 창조주시요 만물의 모든 것을 조성하신 분이요 그것을 아는 것이 영생이다. 그러니까 이 지식이 얼마 복됩니까? 그 우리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이런 데는 지식을 강조한다고요.
그러니까 혹자는 좀 막 복이라 그러고 막 번성한다 그러고 막 가지를 넘는다 이런 말만 하면 좋은데, 예? 무슨 말씀대로 막 자꾸 이런 게 나오니까 딱딱하다. 예? 그건 아직까지 연약한 신앙이에요, 여러분들. 말씀이 딱 말씀이다 이러면 복되다. 예? 그러니까 자전거 두 바퀴 같이 돌아가듯이요. 진리의 바퀴는 은혜의 바퀴하고 같이 돌아가요. 아멘. 말씀의 바퀴, 계시의 바퀴, 지시의 바퀴, 명령의 바퀴, 예? 언약의 바퀴, 이거 다 진리의 영역이에요. 진실의. 그리고 한쪽 바퀴가 또 같이 돌아가요. 긍휼의 바퀴, 자비의 바퀴, 사랑의 바퀴 같이 돌아가요. 같이. 은혜의 바퀴. 그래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그 자전거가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그 독생자는 뭐요? 바로 아버지의 품속에 영원히 독생하신 하나님인데 1장 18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예수님께 올라타니 은혜가 넘치고 진리가 넘친다. 아멘. 그거 왜 은혜만 주지 진리만 줍니까? 그렇게 혹자가 말할 수 있을지 몰라도 여호와는 여호와를 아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야 예배드리거든요. 안 그러면 사마리아 여자같이 예배드린단 말이에요. 모르는 것을 놓고 예배드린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호와를 알고 예배드림이 복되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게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 두신 목적이에요. 여호와를 안단 말은 다르게 표현하면 여호와를 인정하고, 여호와를 인정하고 그의 행사에 아멘하고 그리고 우리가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아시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아시기를 원해요. 그게 일부가 아닙니다. 그 안다는 것에 다 들어가 있어요. 구약의 야다, 신약의 기네스코. 안다라는 동사가 두 개 있는데 둘 다 부부간에 쓰는 동사. 알 때 그저 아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몸의 지식이란 말이에요. 한 몸에. 오늘도 아까 말씀드렸죠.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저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 되게 하소서. 그 가운데서의 지식입니다. 그래서 칼빈도 기독교 강요에서, 우리 교회는 기독교 강요 많이, 제가 설교 때는 이야기하지 않지만은, 기독교 강요 1권 1장 1절에서 모든 지혜는 두 가지로 이루어졌으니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이다. 지식이다. 지혜는 지식이다. 제가 그렇게 이걸 설명하죠. 지혜는 생명의 지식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생명의 지식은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고, 거꾸로 하면 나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식, 지혜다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요. 태초로부터 계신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다 그러면 믿음은 무슨 성향이고 아닙니다. 믿음의 첫 번째 요소가 지식입니다. 믿음을 선물로 주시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지식이 임했습니다. 오늘 계속 명사형으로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죠. 죄사함을 주시고 속량을 주시고 그리고 구원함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이 명사형이 너무 좋아요. 명사형이. 예. 딱 그냥 팩해가지고 하나님이 딱 택배 보내주신, 딱 보내주셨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택한 사람들만 딱 보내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그 선물이에요. 예. 그 가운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있어요. 예. 그것이 선택받지 않은 자들에 대한 저주가 아니에요. 선택받은 자들에 대한 감사예요. 선택받은 자들의. 에베소 2장 8절에 구원의 은혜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할 때 이것은 내 지식으로 영생의 공로를 삼는다라고 읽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식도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우리가 여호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자. 오늘 새벽 예배 베드로후서 3장 18절, 우리 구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지식에서 자라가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이게 베드로 사도가 그 핍박을 앞둔 소아시아 교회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3장 18절에 베드로후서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에서는 그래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이렇게 빌립보서에서 감옥에서 그렇게 말했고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2장 2절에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만을 알기로 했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생은 하나님이 택함 받은 백성에게 주시는 그 신분입니다. 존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저 이름만 하늘 시민권을 주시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은혜와 진리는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기쁜 거예요. 더 기쁜 거예요. 그 진리는 신령한 지식입니다. 신령한 지식이에요. 똑똑한 거로 따지면 바울만큼 똑똑한 사람이 있었을까요? 그 청년 사울은 가만히 놔뒀으면 아마 요새 유대인 회당 가면 사진 하나 걸려 있을 거예요, 아마. 그게 사울이에요. 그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니까 다 분토 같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고상함이여. 아까 빌립보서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죽은 것만 나는 자랑하겠다. 예, 얼마나 이 지식이 고상하고 이 지식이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여러분, 내가 지식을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 같이 합시다. 내가 지식을 끌고 가지 말고 내가 지식에 따라가자. 그게 고백적 지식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면 따져서 예수님의 은혜다 하지 말고 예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으니 하면서 하루가 끌려가야 돼요. 우리는 자꾸 지식은 내 머릿속에 있는 것은 내가 주인인 줄 알아요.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는 것조차 새롭게 하신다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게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들. 내가 마음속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고 주님께서 다 이루셨다 이 말이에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의를 이루시고 나를 구원하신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래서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는 것이 필요해요. 아니 뭐 신앙생활 하면 되지. 그렇게 말씀 읽으라 하냐? 아니요. 뭐 그거 그냥 살면 되지 밥 먹으라 하냐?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서 읽습니다. 억지로 읽는 사람 없어요. 저도 좋아서 읽는 거예요, 여러분들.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말씀이. 설교를 저렇게 하냐 할지 몰라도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들. 말씀이 새록새록. 그리고 매번 매번. 그래서 말씀 읽을 때 너무 막 욕심내서 읽지 말고요.
그때그때 주어지는 말씀이 전체 말씀이라는 마음을 좀 가져야 돼요. 말씀 읽는 것도 겸손해야 돼요. 예. 마치 그냥 막 머스 책 한 거 책거리 하듯이 그렇게 읽지 말고요. 오늘 오후 설교, 이게 그냥 뭐 이 많은 중에 한 구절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그게 아니에요. 저도 지나고 마니까 그게 아니에요. 다 말씀은 그때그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상합해서 전체 구조를 이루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읽고 싶을 때가 있으면 또 그 부분 읽어보고. 이럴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어느 구절이, 저는 한때 그렇게 좀 해봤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말씀이 은혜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 주에 요한복음을 다 읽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것도 괜찮아요. 예. 우리가 히브리서 지난주에 우리 목사님 또 했잖아요. 그러면 히브리서 한번 또 읽어보는 거예요. 아니면 최소한 그 11장이라도 읽어보는 거예요. 예. 그것도 괜찮은 거예요. 사무엘서 나왔다. 목사님이 사무엘 뭐 이야기 하던데 그러면 사무엘 한번 쭉 읽어볼까? 요새 또 여호수아 한번 읽어볼까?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다각도로 있잖아요. 이게 재미있게. 예. 그리고 설교 말씀 들을 때는 예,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바로 영생은 참 하나님과 그를 보내신 자 아들을 아는 것인데 이 아는 것은 벌써 진리다. 그래서 아는 것으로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잡히시던 그 밤에 기도하신 그 말씀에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그 은혜를 베푸시고 알게 하심으로 앎을 선물로 주셔서 더 알게 하시는, 더 누리게 하시는 그 은혜를 얻게 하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지식 가운데 저희들이 자라가게 해주시고 특별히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는 그 베드로 후서 말씀 저희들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